디지몬은 정말 다양하게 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졌습니다. 그중 아름다운 여성형의 대천사형 디지몬인 엔젤우몬도 예외는 아니죠. 그렇다면 엔젤우몬은 진화할 수 있는 개체로 무엇이 있을까요? 엔젤우몬의 설정과 특징을 간략하게 먼저 살펴보고 진화할 수 있는 다양한 궁극체 종류와 사례들을 정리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월드 내에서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신성한 힘으로 눈에 띄는 존재인 엔젤우몬. 엔젤우몬은 처음 디지털월드에서 그 모습을 드러냈을 때 당시에는 엔젤몬과 같은 천사형으로 구분되었지만 이후에는 엔젤우몬의 뛰어난 능력과 기량으로 재평가가 되면서 대천사 타입으로 판명된 디지몬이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매우 온화한 성격을 보이고 있지만 옳지 못한 일과 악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상대가 생각과 마음을 고쳐먹을 때까지 뒤지게 팬다고 하죠. 보여지는 이런 정신과 힘 덕분에 엔젤우몬은 디지몬들 사이에서 디지털월드의 여신적 존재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런 도감 속에 소개된 간략한 설정을 먼저 알아보고 나니 다음 궁극체로 가장 어울릴 것 같은 디지몬은 아무래도 같은 아름다운 여성형의 천사 계열의 디지몬부터 연결짓게 될 텐데요. 그렇게 가장 먼저 알아볼 엔젤우몬의 궁극체는 오파니몬이 되겠습니다. 공식적으로 오파니몬은 여성형 천사 계열 디지몬들의 최종 형태로 불리는 디지몬이며 그 뛰어나고 인정받은 능력은 곧 신의 군단으로도 불리우는 집단인 삼 대 천사에 속하게 되는 것으로 이어지기도 했죠. 디지털월드에서 몇 안되는 여성형의 모습을 한 천사 디지몬의 최종 형태, 금발의 아름다운 분위기의 자태를 뽐내는 외형, 디지몬들 사이에서 성모적인 존재로도 여겨지고 있다는 등 여러모로 엔젤우몬의 궁극체로 의식해서 만들어진 듯한 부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 때문에 여러 공식 게임 속에서는 엔젤우몬의 진화 루트로 자주 채택되며 사람들 사이에서도 정석으로 느껴지듯이 설득이 강하고 어울리는 진화이기도 하죠. 애니에서 엔젤우몬이 파트너로 나온 디지몬 어드벤처의 경우 궁극체가 나올 시점 당시에 오파니몬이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쉽게도 나리의 엔젤우몬이 오파니몬으로 진화하는 일은 찾아볼 수 없었죠. 하지만 이후에 리부트 작품에서는 나리의 엔젤우몬이 오파니몬으로 진화하는 등 그 아쉬움을 해소시켜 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굿어드벤처에서 등장한 나리의 엔젤우몬은 어떤 디지몬이 되었느냐? 엔젤우몬의 궁극체는 무엇이 있을까? 두 번째, 바로 홀리드라몬이 있겠습니다. 홀리드라몬은 궁극체가 없던 시절인 구십팔 년도에 데뷔한 근본 디지몬 중 하나로 당시에는 성스러운 짐승 타입의 가트몬에서 인간형의 천사 타입인 엔젤우몬으로 진화할지 혹은 짐승형의 본질을 그대로 이어가 궁극의 형태로 도달한 홀리드라몬으로 진화할지 이 두 갈래로 나뉘게 되는 루트로 처음 등장했던 만큼 가트몬 계열에서 홀리드라몬으로 진화하는 루트는 근본이라고도 볼 수 있죠. 때문에 이 이후에 엔젤우몬에서 홀리드라몬으로 진화하는 루트는 여러 공식 작품 속에서 오파니몬보다 자주 채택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단순히 보는 재미에 있어서는 기존 형태와 다음 진화 형태 간의 개연성이 있는 것이 더욱 흥미롭다 보니 엔젤우몬에서 홀리드라몬으로 진화하는 루트를 지지하는 목소리는 오파니몬보다 상대적으로 작은 편에 속하죠. 굿어드벤처 속 신나리 엔젤우몬의 홀리드라몬 진화는 극장판 속에서 처음 등장해 같은 천사 라인인 홀리엔젤몬은 세라피몬으로 진화하게 되어 예쁜 천사 커플 구도가 무너진 게 아쉬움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드벤처 리부트에서도 엔젤우몬의 또 다른 궁극체로 등장했었으며 다만 이 진화 루트의 조건은 모든 아이들의 문장의 힘을 전달받게 되어야 하는 만큼 저세상급의 밀레니엄몬을 상대할 만큼의 막강하고 위엄이 있는 진화체로 등장했습니다. 다음 엔젤우몬에서 진화할 수 있는 궁극체로는 바로 러블리 엔젤몬. 디지털월드 속 디지몬들 사이에서는 지상에서 내려온 천사이자 근접 전투에 능한 것으로 유명하며 밝고 기운차고 귀여운 성격을 지닌 디지몬으로 알려졌는데요. 육탄전이 펼쳐질 때는 매지컬 파이터라는 데이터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는 악질인 상대에게는 숨 쉴 틈도 없이 격투기 콤보를 선보입니다. 상대방이 정신 차릴 때까지 패려는 성향은 엔젤우몬과 똑같죠. 이뿐만이 아니라 외형적인 부분에서도 엔젤우몬의 흔적 같은 것이 확인된 점이 엔젤우몬과 같은 노란 장발에다가 상징적이었던 분홍색의 날개옷은 양갈래 머리 장식으로 이어진 부분이죠. 이렇듯 러블리 엔젤몬은 최초 출연 작품은 서비스 종료한 디지몬 리얼라이즈였으며 작중의 메인 스토리 중 등장하는 인물인 미치와 그의 파트너인 엔젤우몬, 파트너 관계인 이 둘은 서로 간 소통이 부족한 부분에 작은 오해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 틈을 이용해 그란드라큐몬의 세뇌로 인해 잠깐 빌런이 되었지만 동료의 설득과 노력으로 정신 차리게 된 이 둘은 이 계기로 서로 간 오해도 풀면서 궁극 진화를 개방하게 되죠. 그렇게 미치의 엔젤우몬은 러블리 엔젤몬으로 진화하는 배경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엔젤몬 이름이 계승된 만큼 천사 타입으로 구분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겠지만 매지컬 파이터라는 데이터의 영향 탓인지 러블리 엔젤몬의 타입은 전사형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더불어 분류된 타입과 지상으로 내려온 천사라는 소개에 걸맞게 엔젤몬 계열 같은 하얀 날개는 찾아볼 수 없었죠. 대신 치마 장식으로 천사 날개처럼 보이게끔 연출한 포인트가 잡혀 있습니다. 주먹을 쓰는 격투가 버전의 엔젤우몬으로 봐도 무방해 보이죠. 다음으로는 엔젤우몬의 진화 궁극체이긴 하지만 그 조건이 다소 평범하지 않는 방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바로 조그레스로 탄생한 마스테몬입니다. 심지어는 그 조그레스의 대상이 바로 숙적으로 알려진 레이디 데블몬이죠. 같은 여성형의 선과 악, 빛과 어둠으로 모든 것이 대조되는 이 둘은 디지몬 게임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tamer인 미레이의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작중에 등장하는 미레이는 파트너 디지몬을 두 개체 이상을 다루며 그 두 디지몬이 엔젤우몬과 레이디 데블몬인데요. 이 덕분에 숙적인 것을 떠나 자신의 파트너 디지몬들이기 때문에 저 둘을 조그레스하는 문제는 어렵지 않았죠. 공식 도감 설정에서는 손잡을 일 없는 저 숙적인 두 디지몬들은 여태 본 적 없는 디지털월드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조그레스하게 됐다고 하며 다른 디지털월드의 게이트를 열어 천사족과 타천사족들을 불러 모아 궁지에 대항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설정 등이 반영되어 미레이는 마스테몬의 차원의 게이트를 여는 능력을 통해 다양한 차원의 디지털월드를 넘나들 수 있게 되어 여러 디지몬 게임 작품 속에서 동일 인물의 미레이를 찾아볼 수 있었죠.
다음 엔젤우몬의 궁극체로는 베누스몬이 있습니다. 올림푸스 십이 신에 속하는 사랑을 맡고 있는 디지몬으로 소개되며 황폐한 땅도 베누스몬이 지나가며 생명력을 되찾는 대단한 존재감을 뽐내죠. 베누스몬의 경우 아직까지 진화 루트로 이어진 디지몬들이라고는 엔젤우몬의 사례밖에 찾아볼 수 없었으며 가장 최근작 게임인 디지몬 신세기에서 이 루트가 반영되었습니다. 금발의 아름다운 미인형의 모델이라는 외형적인 공통점 말고도 설정 부분에서도 은근히 엔젤우몬과 비슷한 부분을 찾아볼 수 있는 점이 액상체의 영향으로 엔젤우몬의 잠재 능력이 개방된 제볼루션을 이뤄낼 경우 엔젤우몬 X도 신성한 힘을 통해 원소의 기운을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베누스몬이 지나가면 황폐한 땅이 생명력을 되찾는 것처럼 엔젤우몬 X 또한 땅에 금세 싹을 틔우게 꽃을 피우고 물이 맑아지게 만들 수 있다고 하죠. 이렇게 최대한 개연성이 좋거나 사례가 많은 경우의 진화들을 살펴봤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알아본 거 말고도 다양한 엔젤우몬의 진화 또한 존재하기 마련. 디지몬은 성별이 없기 때문에 엔젤우몬도 세라피몬으로 진화하는 공식 게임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피드몬의 정배 루트로 알려진 궁극체인 발키리몬 또한 가능하며 최근 작품 중 바이탈 브레스 칩에 수록된 진화 라인 속에 엔젤우몬이 특정 진화 조건만 채운다면 진화할 수 있죠. 또한 디지몬 프로그레스 두 번째 버전의 모델에서 등장하는 엔젤우몬을 육성 시 야간에 승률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많은 전투를 쌓을 경우 칠대마왕으로 알려진 리리스몬으로 진화하는 루트도 있습니다. 이 밖에 마저 소개해드리지 못한 다양한 루트들이 더 있지만 개인적으로 흥미롭지 못하다 판단이 들어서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